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홀로라이브에서 결국 또 카부세 논란이 터졌는데 이번에는 라미가 페코라를 저격했다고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카부세를 모르는 사람들이 위해 가지고 짧게 설명을 하자면 카부세가 일본어로 겹친다는 뜻이에요. 그래가지고 버튜버께서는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면 방송 시간이 겹치는 거야. 조누가 여덟 시부터 방송을 하고 있는데 부키가 여덟 시에 방송을 딱 킨다? 그러면 부키가 조누 방송 방해하려고 조누 저격하는 거야. 내 시청자 빨아가려고 부키가 방송을 킨 거라니까. 스텔라이브가 견제하는 대기업이 됐다고. 맞아 아니야? 그쵸? 어쨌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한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다 소속사잖아. 조누는 조누라이브 소속이고 저기 부키는 스텔라이브 소속이잖아. 다른 회사기 때문에 방송 시간이 겹치더라도 사실상 큰 문제가 안 됩니다. 맞잖아. 옆집 영업시간에 내 영업시간 겹친다고 해가지고 너 영업하지 마라고 할 수는 없잖아. 그쵸? 근데 같은 소속사인 경우에는 이게 논란이 돼요. hololive 소속의 멤버들끼리 같은 시간대에 방송을 한다? 그러면 이거 카부세 아니냐 이러면서 논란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왜 논란이 되냐면 홀로라이브라는 거는 하나의 학호입니다. 하나의 이제 공동체거든. 그렇기 때문에 hololive 전체 구독자라는 게 있어가지고 구독자를 쉐어를 해요. 그리고 시청자도 쉐어를 합니다. 스텔라이브를 예시로 들어보자고. 부키 방송도 보고 리제 방송도 보고 한단 말이야. 그쵸? 그 다음에 두 사람이 동시에 키면 둘 중에 한 명을 선택을 해야 돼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방송을 키면 시청자가 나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버튜버 입장에서는 이렇게 시청자가 나뉘기 때문에 같은 시간대에 방송을 키는 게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 있다 이거예요. 실제로 hololive 삼기생 같은 경우에는 데뷔 당시에 삼기생들만의 이제 단톡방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서로가 스케줄 공유를 하면서 우리 웬만하면 겹치지 말게 방송하자 이러면서 약속을 해가지고 서로 긴밀하게 협조하면서 방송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방송인한테 있어가지고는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고, 이거는 버튜버계 모두한테 팬들만의 문화가 아니라 버튜버들한테도 널리 알려진 사실이고 문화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버튜버계 카부세 금지 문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회사는 직접적으로 너네들 카부세 하지 마 이렇게 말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직접적으로 지시하는 뭐 도또라이브라든지 몇몇 블랙 기업들이 있긴 있었어요. 근데 일반적인 회사는 카부세를 금지할 거를 이제 회사가 공식적으로 지시하진 않아요. 근데 당연히 같은 회사 소속 버튜버들은 서로 친한 척 막 하면서 방송하잖아. 합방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카부세를 신경 쓰면서 서로를 배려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방송 같은 경우에는 카부세도 상관없어. 내가 오늘 여덟 시부터 뭐 엘든링을 했는데 같은 소속 버튜버 친구가 여덟 시부터 뭐 다른 게임을 한다고 하더라도 너 왜 카부세! 이렇게 말하진 않습니다. 일반 방송은 괜찮아. 어쩔 수 없지. 저녁 시간대에 방송을 켜야지 사람들이 많이 보는데 어? 그거 일일이 배려 어떻게 해. 소속 버튜버가 굉장히 많은데. 그쵸? 근데 카부세를 하면 안 된다고 엄격하게 팬들이 감시를 하는 게 뭐가 있냐? 바로 기념방송입니다. 데뷔 기념, 생일 기념 요런 거 있잖아. 이런 거 할 때는 대부분 축하받아야 되는 날이다 보니까 그때는 웬만하면 카부세를 안 해요. 왜냐면 기념방송은 서로 사이가 좋고 친하고 이러면 축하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지, 카부세를 해가지고 지방송하는 그런 날이 아니거든. 그래가지고 생일 기념에는 대부분의 쓰리디 라이브를 하는데, 이런 쓰리디 라이브 할 때는 대부분 같은 회사의 동료 버튜버들은 카부세를 하지 않고 그 시간 한 시간이거든. 뭐 아홉 시부터 열 시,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이 한 시간만은 방송 시간을 피해가지고 자기 구독자들한테도 동기 혹은 소속 버튜버 선배 누구누구가 뭐 쓰리디 라이브 한다, 생일 기념 쓰리디 라이브다, 같이 보자 라면서 홍보 트윗을 남겨준다든지, 아니면 요즘에는 동시 시청률 아예 켜가지고 맹겜 방송으로 같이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축하를 해주는 게 일반적이다. 근데 이걸 안 하고 카부세를 한다? 그러면 욕을 오지게 처먹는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의 문화가 있는데, 이 버튜버 하는 애들은 최대한 요거를 신경 쓰고 지키려고 합니다. 왜? 안 지키면 못된 애라고, 싸가지 없는 애라고 욕 처먹거든. 그쵸? 근데 혹시나 몰랐다? 깜빡했다? 그래가지고 겹치게 된다? 그러면 채팅창에서 야, 누구누구야, 지금 누구누구가 쓰리디 라이브 하고 있는데 이 방송해도 되는 거야? 이래 물어요. 그러면 예? 하면서 확인하고 호다닥 끄는 게 버튜버들이다 이거예요. 왜냐면 심각하거든. 그쵸? 안 끄고 개기면은 장문의 슈퍼챗 와가지고 욕 오지게 먹어요. 자, 일단 이 카부세가 왜 욕을 먹냐면은 일반적으로 얘네들이 같은 소속사 버튜버들끼리 굉장히 친한 척 많이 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저는 hololive 오래전부터 팬이었고 제가 어, 등교 거부를 하면서 집에서 히키코모리를 있을 때 hololive 선배 스바루 선배의 방송을 보면서 눈물을 흘렸고 삶의 용기를 얻었고 어, 토키노 소라를 보면서 아이돌을 꿈꿨고 버튜버에 대한 동경이 생겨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개소리 오질나게 한단 말이야. 그쵸? 근데 그래놓고 토키노 소라 생일 라이브 때 카부세 해가지고 게임 방송 처하고 있고 이러고 있다니까. 그러면 사람이 말과 행동이 다르잖아. 이건 욕 처먹어야 돼, 욕 안 먹어야 돼? 욕 처먹어야 되잖아. 그쵸? <laughs> 그래가지고 평소에는 친한 척하고 존경한다, 사랑한다, 팬이다 이래놓고 그래놓고 카부사하면 욕먹을 이유가 충분하다 이거예요. 생각을 해봐. 연주가 노엘 쓰리디 라이브 때 카부세 할까 안 할까 생각을 해봐. 절대 안 해요. 만약에 한다? 그러면 연주 귀싸대기 오만 방 쳐맞아야 돼. 맞아, 아니야. 미코도 스이세이 쓰리디 라이브 때 안 킵니다. 오카유도 코로네 방송 때 안 키고 코로네도 오카유 방송 때 안 켜요. 친한 애들, 진짜 친한 애들은 배려합니다. 카부세 절대 안 해. 근데 싸가지 없고 개념 없고 이기적인 애들 있잖아. 그리고 별로 안 친하면은 합방할 때는 친한 척하고 나중에 합방 끝나면은 그냥 카부세 합니다. 그래가지고 카부세 하는 애들이 인성이 빠았다고 욕을 처먹는 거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스텔라이브도 역시 그렇게 합니다. 이거는 일본 버튜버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인간적으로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같은 회사 동료한테 하는 배려고 예의를 갖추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내가 배려를 해주면 상대방도 내 생일 쓰리디 라이브 때 배려를 해줄 거니까. 그쵸? 이렇게 안 하는 애들은 사회성이 없는 거고 <laughs> 싸가지가 없는 거고 개념이 없는 거고 인성이 빠은 거예요. 그쵸? 그래가지고 같은 소속사 멤버가 기념방송 중인데 카부세를 하면 개념 없는 애라고 욕먹는 게 일반적이다. 그래가지고 스텔라이브에서도 쓰리디 라이브 할 때 애들이 방송 다 안 켰잖아. 그게 매너라니까. 근데 이런 거를 무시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이런 문화를 모르는 또 애들이 있단 말이야. 버튜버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애들은. 그런 애들은 이제 회사에서 알려줘. 웬만하면 생일 기념 쓰리디 라이브 때는 카부세 하지 마라. 알려줘. 알려줬는데도 강제가 아니다 보니까 그러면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맨날 카부세 하는 애들이 생겨가지고 논란이 됐다 이거예요. 개인세 때는 상관없거든. 개인세 때는 어차피 소속사가 없으니까. 근데 홀로라이브는 딱 들어오면 기수가 있고 선배가 있고 후배가 있고, 선배 구독자 빨아먹으면서 선배한테 아양 떨면서 채널을 키웠는데 선배 생일 라이브 때 카부세를 해버린다? 욕 처먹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은 진짜 이기적인 애들이라서 또 버튜버 문화에 대한 이해가 없어가지고 회사가 무조건 하지 마라 금지 이렇게 한 게 아니니까 뭐 하고 싶으면 해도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어, 상식이 부족하고 개념이 없고 우리랑 사고방식 자체가 달라. 인간적으로 자기를 챙겨준 선배라면 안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그거를 이해를 못하는 애들이 계속해서 매년 나오기 때문에 항상 카부세는 논란의 중심이 된다 이거예요. 자, 일단 이런 카부세를 하는 애들의 마인드에 관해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당연히 카부세 하는 친구들은 같은 소속사라고 하더라도 개인 사업자란 말이야. 방구석에서 내가 인방하는 거란 말이야. 나는 회사 출근도 안 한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다 각자 도생이고 개인 사업자인데 내 방송이 중요하지 남의 방송이 중요해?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내가 원하는 게임을 내 마음대로 하겠다. 물론 합방 때는 그게 원래 방송이니까 친한 척하고 그러지만은 존경한다고 하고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내 방송이 중요하고 내가 돈 버는 게 중요하지. 어? 남 방송 시간 피해가지고 방송을 킨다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쵸? 자기가 피해보고 싶지 않은 거야. 그 한 시간의 배려도 하기 싫은 거야. 그쵸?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나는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방송을 할 권리가 있고 나는 내 시청자들을 위해서 방송을 할 거다 이런 소리를 합니다. 근데 니 그 시청자 다 선배가 꽂아준 거고 다 hololive 공유 시청자거든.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hololive 팬덤의 시청자예요. 그렇게 채널 키워놓고 홀로라이브에 대한 선배들에 대한 존중도 존경도 안 보인다? 그러면 싸가지가 없는 거라니까. 그래가지고 욕을 처먹는 거다 이거예요. 토키노소라는 꽂아준 시청자가 있는 게 아니라 근간을 만들었다고. 홀로라이브는 토키노소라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지금 애들이 후배가 데뷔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때 토키노소라가 있어가지고 일 기생들, 이 기생 애들은 토키노소라의 인지도, 토키노소라의 시청자를 받아가지고 키운 거라니까. 그래가지고 이 기생이 삼 기생을 만들고 삼 기생이 사 기생을 만들고 오 기생, 육 기생을 만든 거라니까. 여러분, 토키노소라가 없었으면 호로라이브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토키노소라한테 hololive 버튜버들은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배려하는 것도 일 년에 쓰리디 라이브 두 번 있었거든? 그거 한 시간 솔직히 좀 피할 수 있잖아. 일 년에 딱 두 시간인데 그거를 못하겠다고 이렇게 버팅기는 거 보면 상당히 역겹긴 하다. 그쵸? 일단 뭐 배려는 강요를 하면 안 되지만은 당연히 인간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욕을 처먹는 겁니다. 게다가 얘네들이 시청자를 기만하고 거짓말한 것도 사실이잖아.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달라가지고 특히 많이 욕을 먹는다니까. 본인이 친하고 존경하고 뭐 팬이라면서 그렇게 해놓고도 팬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니까 욕을 처먹는 거예요. 게다가 또 카부세를 하는 애들은 또 이기적이다 이런 욕도 듣는 반면에 둘이 싸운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가 많이 들어요. 그렇죠? 자, 왜 카부세를 하면 둘이 싸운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실제로 버튜버께서 자기가 싸우잖아. 어떤 애랑 사이가 안 좋아졌어, 싸워서. 그러면 얘를 엿먹이는 방법 중에 좋은 방법이 바로 카부세입니다. 게다가 상대방보다 내가 구독자가 많다? 그러면 이게 굉장히 효과적인 딜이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페코라 같은 경우에는 몇 년째 사쿠라 미코랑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미코가 어떤 게임을 한다? 그러면 비슷한 썸네일 만들어서 같은 게임으로 같은 시간대에 맞춰가지고 카부세를 합니다. 어느 정도 심하냐면 미코가 방송 시간을 조금 늦추거나 방송 시간을 앞당기거나 하잖아. 그러면 페코라도 똑같이 그 방송 시간대 맞춰가지고 합니다. 개악질이거든 진짜로. 얘는 대단한 애예요. 방송 시간 겹치면은 바꾸면은 똑같이 따라한다니까. 와, 그 정도야 진짜로. 게다가 마츠리 같은 경우에는 자기랑 친하다가 사이가 나빠진 애들 있잖아. 그러면 의도적으로 카부세를 해가지고 피해를 주는 그런 방송인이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카부세를 하면 둘이 사이 안 좋은 거 아니냐, 불화 아니냐 이런 의심하는 이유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방송하는 버튜버들이 굉장히 많아. 루시아도 그렇고 미케네코도 그렇고 아메미야 나즈나도 그렇고 요루노 루키도 그렇거든. 그쵸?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카부세를 하면 둘이 싸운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의심을 많이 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런 호로라이브가 카부세 정책에 변화를 줬습니다. 어떤 식으로 변화를 줬냐면 원래 호로라이브도 이러한 버튜버 카부세 문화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hololive 멤버들한테 쓰리디 라이브 카부세 하지 마라 이렇게 지시를 했었단 말이야. 그쵸? 근데 소속 애들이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일 년에 두 번 합치면은 일 년에 두 시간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빼줘야 되잖아. 그쵸? 그 두 시간은 방송 못하는 시간이잖아. 근데 한 사람당 두 시간이야. 근데 hololive 일 기생, 이 기생, 삼 기생, 사 기생, 오 기생, 육 기생, 데바이스 일 기생, 이 기생, 그 다음에 이엔아이디까지 더하면은 숫자가 굉장히 많아지거든. 그러면 한 사람당 두 시간이면 이제 막 수십 시간, 백 시간 넘어가잖아. <laughs> 그러면 이제 불편해지는 거지. 그래가지고 호로라이브가 이제 공식적으로 너네들 이제 쓰리디 라이브 카부세도 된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공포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공식적으로 쓰리디 라이브 카부세 금지가 해금이 되었다 이거죠.
근데 아직까지도 데뷔 첫 쓰리디 라이브는 여전히 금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년차, 삼 년차 쓰리디 라이브는 카부세해도 되지만은 데뷔해가지고 첫 쓰리디 모델링을 받아서 하는 쓰리디 라이브는 여전히 금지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공식적으로 hololive가 쓰리디 라이브 카부세해도 된다라고 했지만은 아까도 말했듯이 인간적으로 예의가 있고 개념이 있고 인성이 바르고 또 친한 사람이 있잖아. 그러면은 이제 쓰리디 라이브 할 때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아가지고 오히려 응원 트윗, 홍보 트윗도 써주고 여러분들 같이 나의 사랑하는 동기, 친구, 선배 쓰리디 라이브 봅시다 이러면서 카부세를 안 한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회사가 해도 된다고 했지만은 팬들의 문화를 존중하고 버튜버 문화에 존경을 표하고 그 다음에 자기 활동을 도움을 준 선배들 그리고 같은 hololive 동료인 동기, 후배들을 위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회사가 해도 된다고 했지만 안 하는 배려를 보여주는 버튜버한테 팬들은 굉장히 칭찬을 한다. 좋게 보고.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카부세를 안 하는 애들이 착한 거예요. 그 정도 배려는 해줄 수 있으니까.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라미가 저격 발언을 합니다. 라미가 어떤 발언을 했냐면 호로라이브는 공식적으로 쓰리디 라이브 카부세를 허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hololive 동료들은 동료가 쓰리디 라이브를 하며 기념 왁구를 하며 여전히 착하고 다정하고 배려심이 넘쳐가지고 여전히 동료 버튜버를 생각하는 아름다운 마음으로 카부세를 안 한답니다. 저는 정말로 훌륭한 동료들한테 어, 둘러싸여 있어요. 저는 행복해요. hololive 최고! 이러고 있다니까. <laughs> 그랬더니 사람들이 의아해하죠. 어? 카부세 오질나게 하는 페코라가 있는데 이거 설마 페코라 엿먹이는 거 아니야? 페코라 저격하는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다 이거죠. <laughs> 야, 꿀잼이죠. 자, 일단 페코라는 여전히 어마어마하게 카부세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페코라 같은 경우에는 동시 시청자가 굉장히 많은 편이라서 페코라가 방송 켜가지고 시청자 지고 있으면 다른 버튜버가 쓰리디 라이브 하더라도 시청자가 한 이만 명 감소하는 그런 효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피해를 주는 행위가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위를 이 버튜버 업계에서는 충성도 테스트라고 해요. 너네들 호로라이브에 다른 버튜버가 쓰리디 라이브 하더라도 내 방송 볼 거지. 어, 나는 일반 게임 방송하고 있지만은 너네들 내가 더 좋지. 내가 옷이지. 너네들 진짜로 노우삭이라면 내 방송 봐야겠지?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어차피 쓰리디 라이브 그거 뭐 나중에 아카이브로 보면 되지. 나는 노우삭이니까 페코라 방송 봐야겠다. 이러면서 충신 어필을 굉장히 많이 한다 이거예요. 실제로 페코라는 아즈키 쓰리디 라이브, 오카유 쓰리디 라이브, 미코 쓰리디 라이브, 코요리 쓰리디 라이브, 네네 쓰리디 라이브 모든 생일 기념 쓰리디 라이브에 전부 카부세 했어. 카부세 개근을 했다니까. 심지어 시온의 졸업방송도 카부세를 했다 이거예요. 야, 기가 막히죠. 근데 조금 눈치가 보이는지 시온 방송할 때 동안은 잠시만 이제 휴식이라면서 검은 화면 띄워놓고 딴짓 좀 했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라미가 우리 애들은, 우리 hololive 버튜버들은 카부세 해도 되는데 카부세 안 해서 다들 착해요. 이지를 했다 이거죠. 야, 라미야 세다 세. 야, 와, 용기 있는 행동이에요. 오, 이래도 되나 모르겠는데 벌써부터 걱정되네. 오. <laughs> 라미야, 너 감당할 수 있겠냐? 근데 뭐 라미의 이런 소신 발언 저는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